안녕하세요. 행복한 꽃 현아다육입니다. <laughs> 오늘 화분이 도착했습니다. 행복한 꽃그릇에서 화분 협찬이 왔는데요. 오늘 이거를 소개를 해 드리려고 여러분들께 이렇게 영상에서 보여드립니다. 어, 화분이 굉장히 커요. 크고, 어, 가성비 굉장히 착한 가격의 화분으로, 어, 꽃, 꽃, 꽃 그림이죠. 해바라기 꽃 그림이고요. 여기 화면에 지금 보이듯이 이렇게 구종입니다. 구종. 이 화분 시리즈의 이름은 꿀벌 사 번에 어, 구종에 팔만 구천 원에 소개되는 화분이고요. 어, 저도 이제 처음 보는 화분인데, 어, 지금 신상 화분 같아요. 처음 이제 새로 들어온 신상 화분 같고요. 저도 이제 풀어봐야 알겠지만 딱 언뜻 봐서요, 직사각형형 화분인 것 같습니다. 사각 화분이고요. 어, 사각 화분의 뭐 장점들은 여러분들 많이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어, 진열하기가 굉장히 편하죠. 편하고 보기도 딱 좋고 <laughs> 공간 활용을 잘할 수 있습니다. 어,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풀었습니다. 이렇게 풀었고요. 어, 사이즈는 거의 다 동일하고요. 색상하고, 어, 꽃그림, 꽃그림도 다 똑같죠. 여러분 보시기엔 어떠세요? 다 똑같습니다. 그리고 안쪽 화분을 보면요. 음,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보시면, 어, 정사각형이 아니고요. 가로, 세로 길이가 다르고요. 그리고 높이가 다른 것 같고요. 다리가 이렇게 네 개, 네 개 이렇게 사각형으로도, 다리도 사각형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셨고요. 그리고 다리 부분에 홀 조금 들어갔죠? 요런 거는 뭐 그렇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된다고 항상 <laughs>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해바라기 꽃 모양의 이런 디자인입니다. 디자인인데 지금 빨간색이잖아요. 이 화분은 빨간 레드색인데, 레드 색상에는 요런, 어, 해바라기 안에 있는 그 이 마름모 같은 모양이, 어, 색깔이 조금씩 다르, 달라지고 있고요. 뭐 다른 거는 뭐 다 똑같네요. 사이즈를 재보면요. 요거는 가로가 지금 십육 센티미터가 나오고 세로는 십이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가 높이가 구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직사각형인데 작은 화분이 아니에요. 중형 화분으로 들어가고요. 어, 요런 거는 이제 그 옆으로 긴 수형이나 아니면 합식 심기에, 모든 심기에 좋, 딱 좋을, 어, 그런 화분인 것 같습니다. 그 색상도요. 색상도 보면, 어, 각양각색으로 다 들어가 있네요. 레드 색상, 아이고, 어머야, 아이고, 죄송합니다. <laughs> 레드 색상, 그 다음에 블랙 색상, 그리고 노랑, 옐로우, 그 다음에, 어, 이거는 이제 그 파랑인데 좀 어두운 파랑, 그리고 이는 이제 민트색이라고 하죠. 이거는, 어, 민트색, 민트색 들어갔고, 그 다음에 핑크, 연한 핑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색상 아홉 가지 색상으로 이렇게 구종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사이즈나 모양은 다 똑같고요. 색상만 다르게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가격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도 이게 지금 아홉 종인데요. 구만 원이 안 되니까 하나에 만 원꼴이 안 되죠. 그리고 배송 무료 배송이고요. 여기 보시면 다리 이렇게 돼 있고, 화변이 굉장히 뭐지? 음, 가볍지도 않고 무겁지도 않고 딱 좋습니다. <laughs> 딱 좋아요. 딱 좋은 스타일로, 어, 요렇게 직사각형형 화분을 혹시 찾으셨고 또, 어, 진열하기 좋은 화분을 찾으셨다면 이 화분이 딱, 딱 적당한 것 같습니다. 가성비 좋은 화분, 화이트 색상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어, 하늘색, 음, 하늘색도 요렇게 이런 디자인입니다. 디자인 꽃그림이 굉장히 선명하게 이렇게, 어, 검은색으로 라인을 딱 그려줬네요. 그래서 멀리서 보기에도 딱 그림이, 어, 잘 표현이 된 것 같습니다. 나비 있고 이렇게 중국에서 만들어 온, 어, 중국에서 수입해온 중국산 화분이라는 거 여러분들 잘 아시죠? 행복한꽃그릇. 그리고 요거는 그린색입니다. 그린색이고 여기 보시면, 어, 이렇게 생겼어요. 사각 전체적으로 보여드리면 여기 테두리 이쪽에 살짝 들어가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들고 나르기에 굉장히 좋게 편하게 만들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요런 것도 필요해요. 화분도 진짜 제가 써보니까, 어, 뭐 둥근 거, 긴 거, 그리고 뭐 타원형, 뭐 옆으로 긴 거, 짧은 거, 어, 있는 게 그 없는 게 없이 그냥 다 갖춰져 있으면 다 쓰더라고요. 그리고 신기한 게 내가 꼭 찾는 화분이 그 많은 화분 중에서도 또 없을 때가 있답니다. 그래서, 어, 그 이렇게 싸게 나왔을 때, 어, 구비를 해놓고서 필요할 때마다 사용하시는 것도 좋고요. 그리고 가끔씩 한번 분갈이를 해 주셔서 분위기 전환에도 참 좋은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모로 사용할 수 있는 행복한꽃그릇에, 어, 이게 꿀벌 사 번입니다. 꿀벌 사 번이고요.
어, 가격은 구 종이고요. 구 종에 팔만 구천 원에 어, 구매를 하실 수 있고요. 그 대전에 있는 행복한 꽃그릇 매장, 매장 신규 뭐 오픈해서 이전 매장 뭐 해가지고 많이 세일을 해 드렸잖아요. 거기 가시면 더 많은 화분을 보시고, 보실 수 있고요. 가까이 사시는 분들. 그리고 행복한 꽃그릇 밴드도 있습니다. 어, 자세히 보고 싶으시면, 그리고 다른 화분도 구경하고 싶으시면 행복한 꽃그릇 밴드에 가입하셔서 거기에서 구매를 하셔도 좋다고 하시고요. 직통 전화가 있어요. 공일공 오일이일 구구삼삼으로 전화를 주셔서, 어, 직통으로 문자로 남겨주시면 답변이 올 겁니다. 그렇게 해서 구매를 하시면 될 거고요. 그리고, 어, 문의사항, 따로 문의할 사항은 또 그쪽으로 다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저는 이제, 어, 심어서 보여드리면 좋지만 여름 분갈이 좀 위험한 점도 있고요. 그래서, 어, 다음에 기회가 되면 이 화분으로 분갈이를 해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